장관님, 이 가축 분뇨의 발생량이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. 아시죠?
예.
2017년도에 4,800만 톤이던 이 가축 분뇨가 올해 작년에 5만 한 200만 톤, 5,200만 톤 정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시국을 전국 어디를 가도 이 악취, 환경오염 문제가 심각해요. 이게 저는 지난 국감 때도 제가 지적을 했습니다만 정말 심각합니다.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우리가 선진국으로 갈 수 없다, 이렇게 저는 믿고 있어요. 근데 이 가축 분뇨 처리의 91.4% 이상이 이 자원화에 집중돼 있고 그중 80% 이상이 퇴비로 이렇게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. 가축 분뇨 처리하는 방식을 보면 크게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. 장관님 아시죠?
예, 압니다.
예? 농식품부에서 하는 그런 이 공동 자원화 시설이 있고 또 환경부를 중심으로 하는 공동 처리 시설이 있어요. 두 개가 있잖아요.
예.
그러니까 공공, 공동 여기 두 개가 있는데 이 두 시설의 가축 분뇨 처리량을 보면 농식품부에서 지원하고 있는 이 공동 자원화 시설이 2.6배 이상 많아요. 처리량이. 예? 장관님 아시죠?
예.
예, 그런데 문제는 이 공동 자원화 시설이 연평균 1억 4천만 원 이상의 적자를 보고 운영하고 있다는 거예요. 이게 지속 가능하지 않아요. 이렇게 계속 적자를 보면. 어? 그래서 그런데 이 환경부에서 지원하고 있는 이 공공 처리 시설은 이 위탁업체 운영 적자를 지자체에서 보존을 해주고 있어요. 근데 이 더 많은 축산분뇨를 처리하는 공동자원화 시설에 대해서는 정부 지원이 없어요. 그래서 이 공동자원화 시설도 공공처리시설처럼 정부가 어느 정도 더 지원을 해줘야 된다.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데 우리 장관님 생각은 어떻습니까?
공동자원화 시설은 뭐 농축협이 있긴 합니다만 민간 시설입니다. 민간 시설이 효율성을 높여서 해야 될 것 같고, 정부가 지원하는 것은 공동자원화 시설을 할 때 또는 증개축을 할 때, 개보수를 할 때 지원을 할 수 있는데, 매년 매번 발생하는 운영 수익에 대해서는 저희들한테 보고도 하지 않습니다.
예.
그 운영 수익에 대해서 저희들이 그걸 담보하는 것은 좀 어렵지 않냐 싶습니다.
근데 그게 이제 제가 말씀드렸지만 적자가 이게 만만치 않게 나니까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. 근데 환경부에서 지원해주는 이 공공처리시설은 적자를 좀 지원해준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게 형평성이 맞아야 되잖아요. 그런 부분을 잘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. 자, 농촌진흥청장님.
예.
예, 지난해 3월에 비료 공정 규격 설정 및 지정고시 개정했죠.
예.
주요 내용이 뭔지 아십니까?
예, 예.
예, 어떤 거예요?
어, 이물질 함유 유기질 비료에 대한 예,
그렇죠? 제가 얘기할게요. 첫 번째가 음식물 폐기물, 은폐물 건조분말의 유기질 비료 원료 허용하고, 비료의 이물질 규정 신설한 거예요.
네, 네,
두 가지를 한 거예요.
예.
이잖아요? 근데 지금 그 축분을 활용한 유기질 비료 재고도 지금 남아 돌고 있어요. 전체 물량의 작년 기준 42%가 남아 돌고 있어요. 근데 또 이 남아 도는데, 재고도 남아 도는데 이 음식 폐기물까지 원료로 허용한 부분은 문제가 있다. 이렇게 보는데 총장님 생각 어떠세요?
지금 음식 폐기물하고 그다음에 축분하고는 용도가 다릅니다. 그러니까 축분은 토양 개량제로 쓰이고 있고요. 그다음에 그 은폐물, 예, 은폐물은 화학 비료로 쓰고 있습니다.
자, 시간이 없으니까 이건 문제가 분명히 있는 거 분명히 있고요. 또 비의료적인 이물질이라고 해서, 예? 이 투입에 유리, 플라스틱, 금속, 뼈, 비닐, 종이 이런 것들을 허용을 했어요. 이 크기가 이 2mm 이하이긴 하지만, 예, 이게 성분이 변한 건 아니잖아요. 이게 비닐 썩는데 얼마 걸려요? 비닐 썩는데, 예? 20년, 플라스틱 용기 썩는데 500년, 유리는 1000년 이상 걸리는 거예요. 근데 이거를 퇴비에 섞어가지고 유기질 비료를 만든다? 이거는 매우 문제가 있다고 생각 안 하세요?
예, 근데 의원님 이게 과거에 기준이 없을 때는 처분할 수 있는 기준이 없었는데 이번에 그 기준을 만들면서 유럽 수준의 기준을 만든 겁니다. 이렇게 이물질을 많이 쓰는 지역
아, 유럽에 지금 여기 유기질 비료 만들 때 여기다가 플라스틱, 금속, 유리 이런 거 갈아가지고 섞어 써라 이런 게 있어요?
섞어 쓰는 게 아니고 기준이 있는 겁니다. 허용 기준이라는 게 있어가지고요.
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, 지금? 이 토지, 저기, 어? 이걸 전면적인 장관님, 안 그래, 장관님, 어때요, 장관님? 예? 정리하면 제가 세 가지인데, 첫 번째는 공동자원화시설에 대한 정부의 지원을 좀 검토를 해주시고요. 어? 저기 그 공공처리시설 하는 것처럼 해주시고, 순수 100% 가축 분뇨를 원료로 하는 이 부숙 유기물 비료와 음식물 폐기물이 혼합된 유기질 비료는 정책적 차별화가 필요하다. 또 세 번째는 유리, 금속, 플라스틱 등이 함유된 잘못된 유기질 비료를 허용한 것을 최소화시켜야 된다. 이 세 가지를 있잖아요, 장관님. 적극적으로 좀 검토하셔가지고 지금 대안을 마련해서 저희 방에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. 예, 가축 분뇨와 관련해서는 공동자원화 시설의 문제도 틀림없이 있습니다. 그런데 공동자원화 시설을 정부가 더 하려고 해도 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입지가 어려워서. 그런데 이 공동자원화 시설로 가는 물량도 있고 농가 스스로 처리하는 물량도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한 문제가 보다 근본적인 문제입니다. 그런 문제를 종합적으로 검토하는 과정에서 이 문제도 살펴보고요. 아까 그 부숙 유기질 비료는 용도가 다르다는 점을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유리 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그걸 넣어라 이런 얘기가 아니고 그 정도 이하로 들어가야 인정해 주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그걸 막기 위한 장치라는 점을 좀 이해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
네, 어기구 의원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이어서 존경하는 정운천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